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오늘은 사람이 죽은 후 49일 동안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죽음 이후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궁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부모님 가운데 한 분이 돌아가셨거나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난 경우라면 더욱더 의문 내지 궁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어머니가 지금 잘 계실까? 지금 좀 어디에 계실까? 나를 보러 오실까? 이런 생각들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나이 28살 때 아버지께서 세상을 떠나셨어요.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죽음에는 좋은 죽음과 나쁜 죽음이 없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이제 워낙 이제 영적으로 무지몽매해서 아버지께서 음독으로 세상을 떠나셨기 때문에 좀 부끄러운 죽음이었다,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외부적으로 이제 아버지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이제 우리 아버지가 60 후반에 세상을 떠나셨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영성에 대해서 제대로 알게 되면서 사후세계에 대해 또 이제 제가 체험도 하고 공부를 하면서, 누군가 빨리 죽는다고 해서 나쁜 죽음이 아니고 또 어떤 사람이 오래 산다고 해서 좋은 죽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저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죽은 후 49일 동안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죽음 이후 사후세계의 비밀이란 이 책과 함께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썼던 책이고요. 이 책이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laughs> 사랑받고 있습니다. 저희 제자 가운데 이제 두 명이 있는데 부부예요. 이제 최근에 이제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읽고 나서 일주일 후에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슬프기보다는 오히려 아버지를 좀 더 행복한 마음으로 떠나보낼 수가 있었고, 또 아버지가 이제 장례 기간 내에 자기에게 보내왔던, 가족에게 보내왔던 그런 이제 신호들을, 메시지를 그렇게 받을 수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죽음 이후 사후세계 비밀에 나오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읽어드리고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죽음을 맞으면 영혼과 육체를 연결하고 있는 은빛 줄이 끊어진다. 은빛 줄은 엄청난 속도로 진동하는 미립자들의 덩어리다. 은빛 줄은 마치 엄마와 뱃속의 아기를 연결하고 있는 탯줄과 같은 것이다. 아기를 출산하면 가위로 탯줄을 자르듯이 영혼이 육체를 빠져나오면 은빛줄 역시 끊어지게 된다. 이때부터 육체는 부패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은빛줄이 완전히 끊어지기까지는 3일 정도가 소요된다. 영혼은 3일 동안 시신 곁에 머물러 있는 셈이다. 인간의 영혼은 죽음 이후에도 영계로 바로 떠나지 않는 것이다.
대부분 사람들은 우리가 죽으면 바로 다른 세계 저승으로 간다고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승으로 가기 전에 여러 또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인간의 육신을 빠져나온 영혼은 인도령의 도움을 받아 이승에서의 연을 정리하는 과정에 들어간다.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곳, 다녔던 학교들, 추억이 깃들어 있는 곳, 특별한 장소, 사랑하는 사람들을 찾아가 지켜보게 된다. 그리고 장례를 치르기 위해 묘지로 향하는 영구차를 따라간다. 자신을 추모하기 위해 모인 가족과 친지들, 친구들, 지인들 곁에서 자신의 장례식을 지켜보기도 한다. 이승에서의 연이 정리되고 나면 인도령의 안내를 받아 연옥이라는 낮은 수준의 유체계로 떠나게 된다. 이곳은 지상계에서 살며 상처받은 영혼들이 잠시 쉬어가면서 아픔을 치유하는 곳이다. 인간으로 살면서 받은 상처와 고통을 치유받은 후 다음 단계로 나가게 되는 것이다. 이때 영혼들 가운데는 자신이 아직도 살아있다고 착각하는 영혼도 있다. 죽음 이후에도 여전히 생각하고 기억할 수 있을 뿐더러 냄새를 맡고 말할 수 있기 때문이다. 즉 인간으로 살 때 지녔던 오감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이다. 오히려 더 생생한 느낌이 든다. 그래서 자신이 죽었다는 걸 믿지 않는 것이다. 이때 인도령이 개입해 이젠 인간의 몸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것과 다른 차원으로 넘어가야 한다는 사실을 알려준다. 어떤 영혼들은 이승에 남아있는 가족들이 염려되어 인도령의 말을 듣지 않기도 한다. 또 다른 영혼들은 인간으로 살면서 큰 죄를 지어 염라대왕의 심판으로 지옥에 떨어질까봐 다른 차원으로 넘어가는 걸 두려워하기도 한다. 해선 안 될 행동을 한 영혼들은 조상이나 부모를 뵐 낯이 없어 인도령의 말을 거부하기도 한다. 영혼이 다른 차원으로 가지 않겠다고 고집을 피울 땐 인도령일지라도 할 수 있는 게 없다. 모든 영혼에는 창조주로부터 부여받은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이다. 이때 인도령은 인내심을 가지고 연옥으로 넘어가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고 영혼을 설득한다. 지금 가지 않으면 통로가 막혀서 갈 수 없게 된다고 설명한다. 그래도 연옥으로 넘어가지 않으려 하는 영혼들이 있다. 그들은 시신이 있는 장소를 떠나지 못하는 지박령이 된다. 제때 자신이 가야 할 길로 떠나지 않은 영혼은 가족이나 다른 인간들을 해코지하게 된다. 자신이 죽었다는 것을 깨닫고 다른 차원으로 가야 한다는 걸 스스로 인식할 때까지 그곳을 벗어나지 못한다. 영혼들 가운데 자기가 죽었다는 것을 알지 못한 영혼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런 영혼들은 자기가 죽었다는 것을 인식을 해야지만 다른 곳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이제 영성 공부를 하고 사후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안다면 육신이라는 이 옷을 벗은 이후에 절차대로 진행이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정말 헤매게 된다.
혼란스러운 그런 이제 시간을 보내게 된다라는 겁니다. 티베트 사자의 서에서는 죽음을 맞은 영혼들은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러야 자신이 죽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말한다. 그동안 영혼은 자신이 인간으로서 살 때 했던 생각과 행동들을 그대로 한다고 설명한다. 이 부분에서 이번 생이 죽음의 여정이 시작되어도 그대로 이어진다는 걸 알 수 있다. 나아가 카르마 법칙에 따라 환생까지 결정된다. 죽음을 맞이한 순간부터 3일 반이나 때로는 4일간 대부분의 의식체는 자신이 육체로부터 분리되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기절 상태 또는 수면 상태에 빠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기간이 첫 번째 바르도로서 그것을 치카이 바르도, 곧 죽음의 순간의 바르도라고 부른다. 이때 최초의 투명한 빛이 사자 앞에 나타난다. 그 빛은 모든 존재의 근원으로부터 밝아오는 순수한 빛이다. 그러나 사자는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다시 말해 그 빛이 상징하는 마음 본래의 초월적인 상태에 머물러 있지 못하고 자신의 카르마 때문에 그것을 흐릿하게 인식할 뿐이다. 첫 번째 바르도가 끝났을 때 자신에게 죽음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깨달은 사자는 두 번째 바르도를 경험하기 시작한다고 한다. 두 번째 바르도의 기절 상태에서 깨어날 때 그 앞에는 상징적인 환영들이 하나씩 나타나기 시작한다. 그가 이 세상에서 육체를 갖고 있을 때 행한 행위들이 카르마의 환영들로 출몰하는 것이다. 그가 생각한 것과 행동한 것들이 객관적인 영상이 되어 그곳에 나타난다. 생전에 그의 의식 속에 그림을 그리며 나타났던 생각들, 뿌리를 내리고 성장하고 꽃 피우고 열매 맺었던 그 생각들이 이제 장엄하고 거대한 파노라마로 등장하는 것이다. 두 번째 바르도에서는 사자는 자신이 죽었음에도 여전히 살과 뼈를 지닌 육체를 갖고 있다는 착각에 빠질 가능성이 크고, 이런 착각을 불교 용어로는 미망이라고 한다. 그러나 자신이 실제로는 그런 몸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사자는 육체를 소유하려는 강렬한 욕망을 가지게 된다. 그리하여 그는 몸을 찾게 되고 환생의 길을 찾는 세 번째 바르도에 들어가게 된다고 한다. 이후 마침내 그는 자신의 카르마가 선호하는 결정에 따라 이 세상이나 다른 어떤 세상에 환생하고 그곳으로 사후세계는 끝난다는 것이다. 인간이 죽은 후 저승으로 가기까지 걸리는 기간이 보통 49일 정도이다. 영혼에 따라서는 90일 정도 걸리기도 한다. 그래서 인간이 죽으면 49제를 지내고 다른 차원으로 떠나지 않으려는 영혼을 달래기 위해 천도제를 지내는 것이다. 슬픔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는 이승에 머물지 말고 하루속히 영혼의 세계로 떠나라는 뜻이 담긴 제라고 보면 된다. 의식이라고 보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우리 영혼이 죽게 되면 바로 이제 다른 차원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승에서의 관계, 그런 연을 정리하는 절차에 돌입하게 된다는 것이고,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옆에 이제 인도령 저승사자 같이 이제 도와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생전에 영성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는 이제 죽음 이후 다른 차원에 갔을 때 헤매지 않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헤매면 정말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그런 괴로움, 고통을 겪게 된다라는 것, 그리고 외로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생을 살면서 부단히 영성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신성을 깨우기 위해 노력을 하십시오. 우리 모두는 신성 그 자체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부모님, 아버지, 어머니, 창조주, 그리고 하느님으로부터 우리가 부여받은 그런 신성이 있습니다. 그 신성은 각자가 이제 깨울 수가 있는데 다른 누군가 깨울 수 없습니다. 우리는 빛으로 된 존재이니 우리를 만드신 그분 창조주의 곁으로 간다라는 것입니다. 저 김도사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거나 이제 영성과 의식 성장, 영적 성장에 대해 이제 제대로 된 공부를 하고 싶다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내부 카페 한책앱에 가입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영적 성장 5주 과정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많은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